물가가 치솟아 오르는 만큼 임금 인상도 이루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임금 인상은 얼마나 이루어졌는지 살펴봤습니다. 이천십일 년 캐나다 전국에서 비씨주는 사 점 구 퍼센트 올라 전국에서 사 위를 기록했고 근로자 평균 임금이 가장 많이 늘어난 주는 알버타주로 나타났습니다.
What they were looking for was some permanency beyond twenty eighteen. Uh, the range that they the range multiple billions of dollars worth of investment. What they were looking for was some
비씨주 평균 임금은 지난 사 분기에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해 캐나다 평균 수준을 보였습니다.
Well, I think the economy generating economic return and creating jobs.
혜택과 보너스를 제외한 BC주 근로자 평균 주급은 올해 일월 팔백오십일 달러 구십일 센트로 십이 개월 전보다 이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BC주 평균 주급은 캐나다 평균 주급 팔백오십오 달러 십오 센트보다는 다소 낮지만 전국적으로 평균 주급이 일 년 사이 이 점 사 퍼센트 오른 점을 고려하면 약간 더 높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같은 기간 물가는 캐나다 전국이 이 점 오 퍼센트, BC주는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해 평균적인 BC주 근로자는 예년보다는 좀 더 나은 상황입니다. 한편 캐나다의 시급 통계를 보면 고용 조건에 따라 급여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 전일제 근로자 평균 시급은 이십오 달러 삼십일 센트로 십이 개월 사이 이 점 이 퍼센트 올랐지만 시간제는 십육 달러 삼십구 센트로 전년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정규직은 평균 이십사 달러 십오 센트, 계약직은 십구 달러 이십삼 센트로 역시 차이가 있습니다.
To extend that to ensure that we can have the necessary environment to attract this kind of investment capital.
노조 유무의 차이도 있습니다. 노조가 있는 회사 시급은 평균 이십육 달러 구십사 센트, 노조가 없는 회사는 평균 이십일 달러 구십구 센트입니다.
Greater investment, which creates jobs and creates certainty for the workers in our